2021년 3월 24일 12주 수요일입니다. 욥기 33장부터 37장까지 5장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성경 말씀으로 말씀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감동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33장. 그런즉 욥이여 내 말을 들으며 내 모든 말에 귀를 기울이기를 원하노라. 내가 입을 여니 내 혀가 입에서 말하는구나. 내 마음의 정직함이 곧 내 말이며 내 입술이 아는 바가 진실을 말하느니라. 사람의 마음에 있는 것이 말로 나오게 됩니다. 4절입니다. 하나님의 영이 나를 지으셨고 전능자의 기운이 나를 살리시느니라. 그대가 할 수 있거든 일어서서 내게 대답하고 내 앞에 진술하라. 나와 그대가 하나님 앞에서 동일하니 나도 흙으로 지으심을 입었은즉 내 위엄으로는 그대를 두렵게 하지 못하고 내 손으로는 그대를 누르지 못하느니라. 그대는 실로 내가 듣는 데서 말하였고 나는 그대의 말소리를 들었느니라. 이르기를 나는 깨끗하여 악인이 아니며 순전하고 불의도 없거늘 참으로 하나님이 나에게서 잘못을 찾으시며 나를 자기의 원수로 여기사 내 발을 착고에 채우시고 나의 모든 길을 감시하신다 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과 같습니다. 죄 없는 예수님이 우리 죄를 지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12절입니다. 내가 그대에게 대답하리라. 이 말에 그대가 의롭지 못하니 하나님은 사람보다 크심이니라. 하나님께서 사람의 말에 대답하지 않으신다 하여 어찌 하나님과 논쟁하겠느냐. 하나님은 한 번 말씀하시고 다시 말씀하시되 사람은 관심이 없도다. 사람이 침상에서 졸며 깊이 잠들 때에나 꿈에나 밤에 환상을 볼 때에 그가 사람의 귀를 여시고 경고로서 두렵게 하시니 이는 사람에게 그의 행실을 버리게 하려 하심이며 사람의 교만을 막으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우리를 꿈으로 놀라게 하시는 이유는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입니다. 제 남편이 죽는 꿈도 꾸었고 제가 죽는 꿈도 꾸었는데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라는 경고의 말씀이었습니다. 18절입니다. 그는 사람의 혼을 구덩이에 빠지지 않게 하시며 그 생명을 칼에 맞아 멸망하지 않게 하시느니라.
혹은 사람이 병상의 고통과 뼈가 늘 쑤심의 징계를 받나니 그의 생명은 음식을 싫어하고 그의 마음은 별미를 싫어하며 그의 살은 파리하여 보이지 아니하고 보이지 않던 뼈가 드러나서 그의 마음은 구덩이에 그의 생명은 멸하는 자에게 가까워지느니라. 만일 1,000 천사 가운데 하나가 그 사람의 중보자로 함께 있어서 그의 정당함을 보일진대 하나님이 그 사람을 불쌍히 여기사 그를 건져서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라. 내가 대속물을 얻었다 하시리라. 그런즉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지며 젊음을 회복하리라. 여기서 그의 살이 청년보다 부드러워진다는 것은 이 땅이 새롭게 되어 천년 왕국이 이루어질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26절입니다. 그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사 그로 말미암아 기뻐 외치며 하나님의 얼굴을 보게 하시고 사람에게 그의 공의를 회복시키시느니라. 그가 사람 앞에서 노래하여 이르기를 내가 범죄하여 옳은 것을 그르쳤으나 내게 무익하였구나. 하나님이 내 영혼을 건지사 구덩이에 내려가지 않게 하셨으니 내 생명이 빛을 보겠구나 하리라. 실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제3 행하심은 여기 29절에서 하나님이 사람에게 이 모든 일을 두 번 세 번 거듭하신다는 것은 우리 인간 역사 12,000년이 끝나고 나면 또다시 12,000년의 새로운 인간 역사가 시작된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한 해 농사를 끝내고 나서 새해가 돌아오고 봄이 돌아오면 다시 농사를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사실인 것 같지만 사실 알고 보면 너무나도 자연스럽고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30절입니다. 그들의 영혼을 구덩이에서 이끌어 생명의 빛을 그들에게 비추려 하심이니라. 여기 30절 말씀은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하고 똑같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31절입니다. 욥이여 내 말을 귀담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말하리라. 만일 할 말이 있거든 대답하라. 내가 기쁜 마음으로 그대를 의롭다 하리니 그대는 말하라. 만일 없으면 내 말을 들으라. 잠잠하라. 내가 지혜로 그대를 가르치리라. 이렇게 오늘날도 교인들이 예수님을 가르치려고 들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세상과 타협하며 넓은 길로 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는 것이 바로 예수님을 가르치려고 드는 행동입니다.
34장 엘리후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욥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하니, 욥이 당하는 고난은 예수님이 당하는 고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욥은 죄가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우리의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달려 돌아가셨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예수님을 비난하고 조롱하며 창으로 그의 허리를 찌르고 죽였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 말씀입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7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욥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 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예수님은 죄인들과 병든 자들과 늘 같이 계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 무익하다는 말을 한 적은 없습니다. 이런 말은 예수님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한 말입니다. 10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갚으사 각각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예수님이 십자가 형벌을 받으신 이유는 내 죄 때문입니다. 우리의 죄값을 치르지 않고서는 우리가 죄에서 해방되어 나올 수 없기 때문입니다. 12절입니다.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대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인간 역사 12,000년이 끝나는 날에는 모든 육체가 다 함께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나 알곡은 모아 천국의 창고에 들이게 됩니다. 우리에게는 우리가 죽는 날이 실질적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16절입니다. 만일 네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이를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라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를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됨이라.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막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요즘은 인터넷이 발달되어서 문장을 번역기에 갖다 넣는 순간 자동 번역되어 나옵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것에 대한 설명과 참고 자료까지도 수천 수만 가지가 동시에 뜨게 됩니다. 하나님은 인간이 만든 인터넷보다 훨씬 더 뛰어나신 분이십니다. 우리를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습니다. 이렇게 많은 인간을 어떻게 심판할까 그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인터넷보다 더 빠른 자동 심판입니다. 그것보다는 우리의 일평생에 하는 모든 일이 하나님 앞에서 이미 우리를 다 심판해 놓고 있습니다. 내가 일평생에 하는 그 일이 바로 나를 심판하게 됩니다. 지옥 간증을 들어보면 지옥에 떨어진 사람들이 자기 입으로 자기의 죄를 다 말한다고 합니다. 그 사람이 지은 죄를 그 사람이 어떻게 알겠습니까? 자기 입으로 다 말하니까 알 수밖에 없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지옥을 오늘 우리에게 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24절입니다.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사이에 뒤엎어 흩으시는도다. 악인은 우리가 일일이 조사해서 심판하지 못해도 하나님께서 다 심판하십니다. 26절입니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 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느니라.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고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교회에서 권세 잡은 자들이 성도들을 올가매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기를 바랍니다. 31절입니다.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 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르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욥이 무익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욥이 끝까지 시험 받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그가 그의 죄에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여기서 욥을 욕하는 이유는 자기는 죄가 없다고 주장하기 때문입니다. 욥은 죄가 있을지 몰라도 예수님은 죄가 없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 때문에 고난을 당하신 것입니다. 욥의 고난은 예수님의 고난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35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예수님의 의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본체이기 때문입니다. 3절입니다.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는 하늘을 우러러 보라. 그대보다 높이 뜬 구름을 바라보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영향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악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의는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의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나는 하나님을 배울 수 없고 일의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말하는 그대일까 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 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36장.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의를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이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시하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매이거나 환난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이니라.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당할 즈음에 그의 귀를 여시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좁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놓이리라. 천년 왕국을 예언하는 것 같습니다. 17절입니다. 이제 악인의 받을 벌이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여기서 밤은 세상의 정욕을 상징합니다. 세상의 정욕을 즐기다가 지옥으로 끌려갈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21절입니다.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여기서 환난이란 좁은 길인 진리의 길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13절 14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오늘날에는 클릭수를 높이려고 범죄합니다. 클릭수를 높이려고 거짓 광고와 과장 광고를 합니다. 클릭수를 높이려고 음란물과 파렴치한 동영상들을 마구 올립니다. 22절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 수 없고 그의 햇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능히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갯불을 자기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갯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갯불을 명령하사 과녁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쓰나미 때 동물들은 먼저 알고 다 산으로 도망하여 살았다고 합니다. 사람들은 세상에 너무 빠져서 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잘 느끼지 못하는 것 같습니다. 37장. 이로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갯불을 땅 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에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인간에게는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살았던 장소는 그 어디든지 하나님을 찾는 흔적들이 남아 있습니다. 천지 만물을 보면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로마서 1장 20절 말씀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8절입니다. 그러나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우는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북풍을 타고 오느니라. 노아 홍수 이야기입니다. 노아 홍수로 하늘 위에 있던 물층이 다 사라져 폭풍우와 추위가 오게 되었습니다. 10절입니다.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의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이 할 일을 조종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인간 역사 12,000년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십니다. 13절입니다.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긍휼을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욥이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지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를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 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 수 있겠느냐. 노아 홍수 이전에 있었던 하늘 위의 물층이 얼음층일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창세기에 보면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라고 했는데 이것이 얼음의 창을 여신 것이 아닌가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 말을 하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19절입니다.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둔하여 아뢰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이 말끔하게 되었을 때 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 수 없느니라.
여기서 빛은 하나님의 빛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보여달라고 종종 기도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해서 이런 기도를 하게 됩니다. 하나님을 보고 살 사람이 없습니다. 22절입니다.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어두운 두려운 위엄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많이 배운 사람들이 더 쉽게 타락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글을 배운 적이 없는 학력이 무학인 사람입니다. 대학원을 나와야 목사 안수를 받게 만들어 놓은 교단의 법들은 성경에 어긋나는 불법입니다. 하나님께서 불법을 행한 자들을 다 쫓아내신다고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7장 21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신비로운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참으로 놀라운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항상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